우와! 자신의 몸을 사랑하게 만들어주는 19가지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우리 몸엔 참 흥미롭고 다양한 미스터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은 발로 양파를 먹을 수 있다는 것 또는 아이들이 봄에 더 빨리 자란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더 재미있고 이상하고 매혹적인 사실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나요? 그럼 채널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신체의 여러 가지 특이한 점에 대해 모두 배우기 전에 구독 버튼과 알림벨을 눌러 밝은 면에서 함께하세요. 그럼 시작해보죠. 1번. 인간과 민달팽이는 공통점이 많습니다. 언뜻 보기에 민달팽이와 인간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 같지요. 그러나 인간의 DNA는 민달팽이의 DNA와 70%가 일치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DNA를 공유하는 것은 민달팽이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나나와 50%, 오이와는 40%의 DNA를 공유합니다. 우리 가계도에 토마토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외가 쪽으로요. 2번. 여분의 갈비뼈 하나를 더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우리 중 일부, 정확히 말해 200명 중 1명은 갈비뼈 하나를 추가로 가지고 태어나는데요. 경늑골이라고 불리며 쇄골 바로 위에 위치합니다. 다행히도 이 여분을 가진 사람이 이것 때문에 괴로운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지만 10명 중 1명 정도에게는 흉곽출구 증후군이 발생합니다. 3번. 현금 인출기와 공중 화장실의 더러운 정도는 같습니다. 우리는 공중 화장실에서 위생에 대해 매우 조심하죠. 물내림 버튼과 문손잡이를 만지지 않기 위해 몸을 이리저리 비틉니다. 그런데 현금 인출기를 사용할 때도 이렇게 세균에 대해 예민한가요? 아마 아닐 거예요. 하지만 그래야 합니다. 영국 과학자들이 실시한 실험에서 현금 인출기가 공중 화장실만큼이나 더럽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현금 인출기 자판에서 채취한 시료 감정 결과 건강에 위협이 되는 박테리아가 존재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생각해보면 말이 되지요. 실제로 현금 인출기를 사용하기 전 몇 명이나 위생소독을 하겠어요? 네, 맞아요. 4번. 손톱이 발톱보다 빠르게 자랍니다. 발톱보다 손톱을 더 자주 잘라야 하는 것을 눈치챈 적 있나요? 손가락에 있는 손톱이 더 햇빛을 받기 때문에 더 빨리 자랍니다.
또 주위를 기울여서 보면 주로 사용하는 손의 손톱들이 더 빨리 자라는 것도 보실 겁니다. 거기서 더 자세히 본다면 손톱들이 각기 다른 속도로 자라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일반적인 규칙은 손가락이 클수록 손톱이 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긴 손톱은 보통 중지입니다. 그럼 중지가 가장 햇빛을 많이 받는다는 걸까요? 5번. 보톡스는 사람의 감정 표현을 박탈합니다. 보톡스는 여러분을 더 젊어 보이고 보다 자신감을 갖게 해주지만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할까요? 보톡스는 말 그대로 얼굴 근육을 마비시켜 주름을 제거합니다. 하지만 뉴욕의 바너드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얼굴 표정은 자신의 감정 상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보톡스를 맞는다면 신체적, 정신적으로 모두 감정을 완전하게 표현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6번. 우리는 고대 조상에게서 딸꾹질을 물려받았습니다. 이따금씩 우리 모두가 겪는 짜증나는 딸꾹질은 실제로 3억 7천만 년 전에 살았던 인류의 먼 조상들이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는 것과 같은데요. 이들은 바다에서 수영을 했죠. 그래서 몸에 아가미와 폐를 모두 갖추고 있었죠. 따라서 폐에 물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 완벽한 방법은 딸꾹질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중 몇몇에게는 불편하게 들리겠지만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7번. 심장마비는 월요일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유럽 역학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매주 월요일에 심장마비의 위험이 남성의 경우 20%, 여성의 경우 5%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다시 출근해야 하는 스트레스 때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월요일에는 좋은 일이 없네요. 8번. 발로 마늘을 먹을 수 있습니다. 마늘이 당기시나요? 그냥 발에 문지르세요. 못 믿겠으면 직접 해보세요. 마늘 한쪽을 반으로 자르고 발바닥에 문지르세요. 약 30분 후에 입안에서 마늘 냄새와 맛을 느낄 거예요. 이건 마법이 아닙니다. 단지 알리신 때문이에요. 알리신은 마늘 분해 과정에서 형성되는 유기화합물이에요. 이 물질은 세포막을 통과해 혈류를 통해 쉽게 미뢰에 도달합니다.
9번. 사람 한 명이 100만 마리 이상의 모기를 먹여 살릴 수 있습니다. 인간 한 명을 완전히 먹어치우는데 몇 마리의 모기가 있어야 하는지 궁금해한 적 있나요? 그랬다면 좀 <laughs> 특이한 분이시군요. 하지만 전 답을 알고 있죠. 인간의 몸은 120만에서 180만 마리의 모기를 먹이기에 충분한 피를 가지고 있어요. 물론 그 사람의 키와 몸무게에 따라 다르지만요. 하지만 모기 한 마리가 한 입에 우리 피를 0.003ml 정도 마신다는 사실을 고려하면 사람 한 명의 피를 모두 마시는데 이 작은 흡혈 생물이 얼마나 많이 필요한지 알 수 있죠. 10번. 사람들은 화장실에 가야 할 때 더 설득력 있게 거짓말을 합니다. 2015년에 클레어몬트 대학원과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의 연구자들은 방광이 꽉 차 있는 사람들이 보통 때보다 훨씬 더 설득력 있게 거짓말을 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화장실에 가고 싶은 강한 욕망은 사람을 자제력에 더 집중하게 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이 더 쉬워지게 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은 화장실이 급한 사람이 한 거짓말을 훨씬 쉽게 믿었습니다. 와, 진짜 인체의 신비네요. 11번. 키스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같은 쪽으로 머리를 숙입니다. 우리가 키스할 때 잠재의식은 머리를 숙일 쪽을 선택합니다. 독일의 보훔루르 대학교 심리학 교수인 오누르 구인터르컨 박사는 공항 기차역 및 해변에서 키스하는 커플 224쌍을 관찰했습니다. 아니, 박사님은 엿보기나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쨌든 그는 키스할 때 70%의 사람들이 오른쪽으로 머리를 숙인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귄터르컨 박사는 그런 사람들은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론은 실제로 입증된 적은 없습니다. 자, 그럼 교수님도 입술을 내밀어 보세요. 12번. 지능이 높을수록 꿈이 더 흥미롭습니다. 과학자들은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는 반대로 매혹적이고 오래 지속되는 꿈을 꾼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꿈을 기억하지 못한다고 화내지는 마세요. 평균적으로 꿈은 단지 몇 초 정도 지속되기 때문에 어젯밤에 어떤 꿈을 꿨는지 아침에 기억 못하는 것은 매우 정상적인 겁니다. 13번. 사람들은 종이에 인쇄된 정보를 더 잘 인식합니다. 2012년에 노르웨이 과학자들은 대학생들에 대한 실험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고 같은 텍스트를 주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종이에 인쇄된 텍스트를 주고 다른 그룹은 컴퓨터 화면을 읽도록 했습니다. 결국 연구자들은 학생들이 종이에 인쇄된 정보를 더 잘 배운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시험을 볼 때는 이 점을 생각해 보세요. 14번. 점심을 잘 먹은 후에는 청력이 나빠집니다. 아이, 내가 귀에 바나나 넣지 말라고 했지. 아, 아니, 이런 이유가 아니에요. 밥을 많이 먹은 후 이명이 들린 적이 있나요? 그것은 음료와 음식이 뇌의 유체 수준에 영향을 미쳐서 소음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카페인뿐만 아니라 달고 짠 음식을 과하게 섭취하면 일시적으로 청력이 저하되고 심지어 어지러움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매와 마찬가지로 귀도 건강에 해로운 식습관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들 지금 한 말 들으셨죠? 15번. 맹장은 유익합니다. 맹장은 꽤 쓸모없는 신체 부위라는 좋지 않은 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듀크 대학교 의과대학의 실험수술 조교수 빌 파커는 맹장은 실제로 유익한 박테리아의 안전한 집이라고 말합니다. 맹장은 기본적으로 장내의 박테리아 시스템을 재장전하고 필요할 때 새로운 박테리아로 채울 수 있는 유용한 미생물을 저장합니다. 그러니 맹장을 조금 더 알아주세요. 16번. 아이들은 봄에 더 빨리 자랍니다. 어린이의 성장은 일정하지 않습니다. 거의 자라지 않는 시기도 있고 갑자기 콩나물 자르듯이 빠르게 성장하는 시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여기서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아이들이 다른 계절보다 봄에 빨리 자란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기간 동안의 태양 활동 때문입니다. 네, 그래요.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꽃과 같아요. 17번. 오른쪽 폐가 왼쪽 폐보다 큽니다. 심장의 위치 때문에 폐의 부피와 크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오른쪽 폐는 왼쪽 폐보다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번 판은 쉽게 이깁니다. 자, 됐죠? 18번. 인간 눈의 해상도는 140메가픽셀입니다. 만약 인간의 눈이 디지털 카메라라면 해상도는 약 120에서 140메가픽셀 정도가 될 것입니다. 단지 이 픽셀들은 고르게 분포되어 있지 않는데요. 눈 중심에는 약 20만 개의 색 수용체가 있고 측면에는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인간의 눈 디지털 카메라는 확실히 인기를 끌어 시장에서 베스트셀러가 될 거예요.
19번. 인간과 상어의 각막은 매우 비슷합니다. 인간의 눈에 관해서 얘기하자면 인간의 눈은 상어 눈과 거의 동일한 각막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상어의 각막은 인간에게 이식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언젠가 이런 종류의 기술이 만들어질지도 모르죠. 어쨌든 그건 꽤나 멋진 광경이 될 거예요. 안 그래요? 타짜에게 상어 눈이 도움이 될까요? 아니요. 전 물고기가 아니에요. 그럼 이 중 여러분을 가장 놀라게 한 사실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란에 알려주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 삶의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